얼마 전에 마트에 간 적이 있습니다. 자동차에 시장 장바구니를 들고 집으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마침 아내에게 연락이 와서 어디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장바구니에 있는 식료품들을 냉장고에 집어넣어 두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키는 대로 냉장고에 들어가야 되는 음식류들을 꺼내서 냉장고 칸칸이 넣어 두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내가 말하기를 마트에서 가져온 음식들을 냉장고에 다 넣어 두었냐고 묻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트에서 샀던 맛살이 하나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마트에서 맛살을 샀는 기억도 있고 차에 실었는 것 같기도 한데 어디에서 흘렸는지는 알 수 없지만 나중에 냉장고를 다 뒤져봤지만 결국 맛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맛살 하나만 잃어버려도 사실은 참 안타깝고 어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전도자들에게 주시는 전도의 원칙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한 말씀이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하십니다. 가축은 말도 알아듣기도 하고 키우다 보면 정도 듭니다. 근데 그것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아주 큰 일입니다. 맛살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사용된 잃어버린 양이라는 것은 비유의 말씀이라 사람들을 뜻합니다. 사람들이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잃어버린다니 그것은 정말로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잃어버린 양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심지어 자신이 잃어버린 존재인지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전도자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전도자들에게 몇 가지 원칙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잃어버렸다는 것은 참으로 낭패입니다. 그런데 잃어버린 것이 오래되면 잃어버린지도 모르게 됩니다. 잃어버린 사람이라 해도 잃어버린 사실을 모른다면 아무런 지장 없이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알지 못합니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없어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굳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잃어버렸다고 하면 잃어버린 주인이 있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양에게로 갖다 가라라고 하신 말씀은 주인이 찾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하늘 아버지께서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양의 주인, 잃어버린 영혼의 주인은 바로 하늘 아버지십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드셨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자신의 주인이 누군지 모르면서 그냥 목장에서 뛰쳐나온 잃어버린 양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살면서 목자 없는 양처럼 불쌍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잃어버린 양에게 가서 당신은 사실 잃어버린 양이고 당신의 주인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하늘 아버지가 계신다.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한 목사님과 청년의 대화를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어릴 때 교회 다니고 한 학창 시절에는 수련회 가서 기도도 하고 은혜도 받고 눈물도 흘렸습니다. 사실 그런데 진짜 하나님을 믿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안 믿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믿는 건 뭡니까? 이렇게 목사님께 한 청년이 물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래, 그러면 요즘 어떠냐? 행복하냐? 네, 특별히 어떤 것은 없다 할지라도 나름 행복을 누리고 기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만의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없어도 충분히 행복하고 기쁜데 왜 굳이 하나님을 믿고 싶으냐? 혹시 네가 하나님을 믿고 싶다고 말하는 이유가 마음 한켠에 있는 불편함을 해소하거나 찝찝함 때문에 혹시 모를 부족함을 채우고 싶어서인 건 아니냐? 만약 하나님을 믿는 순간 네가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기쁘다고 여긴 것이 모두 뒤집어지고 송두리째 바뀐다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싶으냐? 그러자 이렇게 청년이 답합니다. 솔직히 그러면 못 믿을 것 같아요. 그 목사님의 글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생의 수많은 조각 중에 하나로 여긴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부분이 될 수 없다. 왜냐하면 그분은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인생의 부분으로 여기는 것은 말이 안 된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거나 불안한 미래를 대비하는 보험이 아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전부이시다. 주인으로 믿을 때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된다. 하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들, 복음을 잘 듣지 못한 사람들은 우리가 가서 전해줘야 됩니다. 당신은 잃어버린 양입니다. 당신에겐 주인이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자의 또 두 번째 원칙이 나옵니다. 천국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7절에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우리가 전하는 것은 바로 천국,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라고 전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라고 전해도 됩니다. 그러나 핵심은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을 가지는 것입니다. 천국이 핵심입니다. 천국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전에 가르쳤던 아동부에서 한 아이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얘야, 천국에 가면 뭐가 있을까? 그렇게 물었더니 아이가 말합니다. 장난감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그 아이에게 대답해 줬습니다. 그러면 너에게 천국은 백화점이겠구나. 예, 멀리 가지 않아도 백화점만 가도 그 아이에게는 천국인 거예요. 여러분, 정말 천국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많은 곳이 천국일까요? 장난감이 많으면 장난감 천국일 수는 있고, 김밥이 많으면 김밥 천국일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진짜 천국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다 이 땅에 있는 것이고, 진짜 천국은 하나님 아버지 계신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입니다. 천국은 목자 되신 예수님이 계신 곳이고, 천국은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성소가 있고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우리의 통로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찬송가 438장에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의심 많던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이곳이 천국인 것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천국을 맛보게 됩니다. 천국은 기쁨이요 생명입니다. 지금부터 그것을 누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삶입니다. 전도자의 세 번째 원칙은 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병든 자를 고치며 귀신을 쫓아내는데 돈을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거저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거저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거저 주는 것은 가치가 없어서 거저 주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너무나 가치가 비싸기 때문에 이 세상의 돈으로는 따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거저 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너무나 중요한 것은 너무 비싸서 가격으로 매길 수 없는 것들이 가장 소중한 것이 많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라든지 아이의 미소, 나를 깨닫게 해준 스승의 말, 이런 것들은 가격을 매길 수 없습니다. 너무나 비싸고 소중해서 가치를 매길 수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앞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은과 금은 돈을 의미합니다. 제자들에겐 돈이 있지 않았습니다. 돈보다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소중한 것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을 거저 받았습니다. 그들은 보잘것없는 사람이었고 갈릴리 촌동네에 있었던 어부들이었지만 어떤 이들은 심지어 손가락질 당하는 세리 출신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제자로 뽑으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거저 준다고 해서 보잘것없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소중한 것이고 귀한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귀한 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거저 줄 수 있는 사람은 다른 것도 이웃에게 거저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도 가장 비싸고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거저 주십니다. 마태복음 24장 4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라고 나옵니다. 충성된 종은 주인의 양식을 나누어 줍니다. 청지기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양식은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주인의 것입니다. 그래서 거저 받았기 때문에 거저 나눠주는 것입니다. 무엇을 나눠줍니까? 하늘 양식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들은 생명의 양식을 거저 받았습니다. 그리고 거저 주는 것이 바로 전도의 원칙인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12절에 보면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전에 아이들에게 이 말씀으로 전도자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학교를 가면 시험을 치고 성적표를 받으면 실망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다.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면 또 시험을 치고 성적을 따라 울기도 하고 웃는 일들이 많아질 것이다. 또 대학교에 가고 직장에 들어가도 똑같이 성적에 따라서 실적에 따라서 평가를 받고 그렇게 살아갈 것이다. 이 세상은 사실은 끊임없이 우리들을 평가하고 시험을 치게 한다. 시험을 계속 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그런 기분이 평안이 없고 불평이 생기고 우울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시험이 와도 빼앗기지 않는 평안함이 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누릴 수 없는 그 평안을 전해주는 사람들이 바로 전도자들입니다. 전쟁이 와도 시험이 와도 전염병의 위기에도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러한 평안을 주는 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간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간증 채널을 통해서 들었던 이야기인데, 찬양 사역자 중에 리셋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젊은 찬양 사역자인데 이분은 어릴 때 기억해보면 자기 어머니가 무려 5명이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나중에 커서 9살 더 많은 형에게 들어보니까 사실은 어머니가 12명이 있었다는 겁니다. 첫 번째 진짜 친어머니는 아버지하고 이혼하고 따로 나가셨고, 그 이후에 아버지가 아이들은 어머니가 길러야 된다는 그 마음이 있어서인지 계속해서 어머니를 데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좋은 분들이 오셨으면 다행이겠지만 그 가운데 학대가 있고 그러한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이분이 초등학교부터 못 살겠다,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 죽으려고도 해봤는데 죽지도 못하고 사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죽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등학교 1학년 때 드디어 집을 가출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9살 많은 형이 늘 이 동생에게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 형은 나중에 몸에 문신을 새기는 그런 깡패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너는 이런 범죄 쪽으로 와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집은 가출을 했는데 범죄는 할 수는 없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고 하는 그 순간 지나가다가 어떤 교회의 현수막을 봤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냐 하면 고등부 금식 수련회라는 현수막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금식은 모르겠지만 수련한다고 하니까 나쁜 건 아닌 것 같고 한번 가볼까 싶은 <laughs> 생각에 딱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빨간 방석 위에 앉아서 막 뭔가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사람이 보기에는 뭔가 이상해 보였지만 그래도 가부좌 틀고 앉아서 있는 모습에 수련을 하는 건가 싶어서 들어갔습니다. 딱 들어가니까 그곳에서 목사님이 와서 물어봅니다. 어떻게 왔습니까? 했더니 집 나왔습니다. 딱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처음 보는 그 사람을 위해서 딱 안아주면서 기도하는데 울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자 이 사람 마음이, 야, 이상하다. 이 사람은 왜 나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울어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또 이제 잠시 후에 고등부다 보니까 아이들이 소그룹 모임도 하고 저녁에 집회도 하고 그랬는데, 소그룹 모임 때 이제 서로 소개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오셨어요? 기도 제목이 뭐예요? 하니까 기도 제목이 뭔데? 물어보니까 아, 원하는 게 있냐고. 그래 대답을 듣자 마음속에 있었던 걸 막 얘기하는데 아버지 욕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자 주위 분위기가 막 식어지면서 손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옆에 오른쪽에도 자매 왼쪽에도 자매가 앉아서 다 같이 통성 기도를 하는데 그 자매들이 이 리셋 형제의 손을 잡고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또 이상한 거예요. 왜 얘네들은 날 위해서 울어주고 있지? 그리고 기도가 끝나자 그 옆에 있는 자매 한 명이 이렇게 <laughs> 말한 거예요. 아, 사랑합니다 형제님, 이렇게 얘기하니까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웬 프로포즈를 하는가 싶었는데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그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일단 계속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한 형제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도 사실은 마음에 평안이 없었는데 힘들었는데 하나님을 만나니까 행복해졌어. 그래? 그분을 어디서 만날 수 있는데? 오늘 7시 30분에 오실 거야. 그래? 나도 한번 만나보자. 그래서 저녁 집회까지 참석한 겁니다.
근데 눈을 닦고 찾아봐도 하씨성을 가진 분은 안 계시고 갑자기 목사님 나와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왜 안 오시나 라고 해서 선생님 그 옆에 있는 사람한테 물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하나님은 하늘에서 오신다. 그러니까 또 얘가 속으로 야, 진짜 이 사람들 미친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느낀 겁니다. 근데 기도하라고 하니까 어떻게 기도하는지 모르는데요 하니까 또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는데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라고 말해라. 그래서 얘가 기도를 이 한마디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근데 이거를 엄청 빨리 계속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그것 가지고 밤을 새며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그 기도 가운데 갑자기 느낌이 들었어요. 뒤에서 뭔가 사람이 나를 끌어안는 느낌에 깜짝 놀라서 뒤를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이상하다 해서 선생님한테 얘기했어요. 기도하는데 자꾸 누가 뒤에서 장난을 쳐요 얘기하니까 선생님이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 느낌이 오면 하나님께 맡겨봐라 해서 그 다음날 또 기도했어요. 그 다음날 또 기도하는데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는데 또 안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말대로 하나님께 맡기자 지난 삶 동안에 내가 잘못했던 것들이 주마등같이 지나가면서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회개 기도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형제가 그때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면서 마지막 그 수련회가 끝날 때 이렇게 간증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는 그 말을 하는 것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머니의 사랑을 폭포수같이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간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늘의 평안을 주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전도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원칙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시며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아직도 이 복음을 듣지 못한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셔서 주님의 천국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천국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잃어버린 자들에게 찾아가서 진짜 천국 복음을 전하는, 하늘의 소망을 전하고 예수님 주신 평안을 전하는 사람들 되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하늘의 소망과 평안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